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영분별을 해서 발표하는 경우는 제가 앞 답글에서 한번 밝혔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 경우에 해당될 때만 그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 외에는 우연히 제가 영분별을 통해서 그 사람이 성령사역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더라도 함부로 그렇게 공개는 하지 않습니다. 그 세 가지 경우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한국교회에 엄청난 영적 피해를 끼치고 무리를 일으키는 경우는 개인적으로 제가 내키지 않더라도 사명감으로 발표를 합니다. 두 번째는 먼저 공개적으로 그렇게 시비를 걸어오면은요, 지금처럼 채널명은 숨기는 그런 배려를 해줍니다. 그러나 반박과 해명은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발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옳다 그르다의 대상이 되어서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경우에도 제가 발표를 해서 그 진위를 제가 공개를 합니다. 대략 이 기준으로 영분별을 하고 발표를 합니다. 여러 번 제가 언급했습니다만 인기 유튜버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영분별을 해서 발표하는 거라면요, 벌써 성령사역이 아닌 경우도 현재 유튜브 공간에 그 사역하는 사람 중에 꽤 있습니다. 그것도 일부러 영분별을 해서 그렇게 알, 알게 된 경우가 아니고요. 그냥 우연히 알게 된 경우도 벌써 몇 사람이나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을 제가 일일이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프라이버시 문제도 있고요. 공개하는 것을 저는 꺼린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발표하는 이 영분별은요, 그쪽에서 제 채널명을 공개적으로 하면서 어, 어제 보니까 그 한 시간 이상짜리 동영상을 올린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반박과 해명 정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영분별 결과를요, 그동안 공개적으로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분별을 공개적으로 하는 그 두 번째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게 공개적으로 영분별 결과를 이렇게 발표한다는 겁니다. 굳이 채널명을 제가 공개할 필요성조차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그쪽 채널에서 그 저 구독자 수에 비하면요, 열다섯 배 정도가 그 많은 인기 유튜버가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면은 아마 제가 많은 피해를 볼 겁니다. 왜냐하면은 서로 양쪽의 그 추종자들이 서로를 공격하게 되고요. 그쪽에서 제보다는 아마 최소한 그 열 배 이상은 더 볼 겁니다. 열다섯 배 이상의 구독자 수가 많으니까요. 사실 이렇게 공개해봤자 그 인간적인 그런 뭐 계산이라든가 모든 거 따지면은 제가 그 계란으로 바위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쪽에서 먼저 공개적으로 채널명을 공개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채널명 공개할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는 반드시 어 발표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동안 한 두 번 정도 제가 본 거 말입니다. 두세 번 제가 본 거 모두 그렇게 쉽게 보였습니다. 제가 제 메시지 예를 들어서 그렇게 누군지는 숨긴 채 한 두 번 정도 아마 언급한 것 같습니다. 이 젊은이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언급을 했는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언급을 먼저 해주니까 저도 한 번쯤은 밝혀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 차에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제일 처음 본 것은요, 어떤 계기였느냐 하면은 하도 주위의 사람들이 목소리가 청아하고 성령 충만한 그런 젊은이라고 그렇게 칭찬을 하도 많이 하길래 제가 호기심에서 한번 그 채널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것은요, 흰옷을 입은 영체 서너 명이 절 위협하면서 공격을 가해온 것은 그런 광경을 보았습니다. 언뜻 흰옷을 입은 그 영체라고 그러면요, 그 영이 하나님께 속했다고 보통 아마 영안이 열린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것은 어떻게 분별을 하느냐면은 자신의 정체가 드-, 음, 드러나게 되면은요, 바로 공격을 해옵니다. 그렇게 위협을 가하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영은요, 절대 이렇게 누굴 위협하고 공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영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쉽게 압니다. 이 흰옷을 입은 영체는요, 제가 칠 년 전에 베니힌을 영분별할 때 그 영체와도 너무나 비슷했습니다. 아마 종교영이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을 하고 있지만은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면요, 이렇게 위협하고 공격을 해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됩니다. 제가 두 번째로 본 것은요, 댓글에서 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채널에 들어가서 한 번 더 그 채널을 제가 방문을, 방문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도 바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사이 아닌 경우는요, 이렇게 쉽게 보입니다. 그런데 김정일, 김정은의 모습과 함께 깡패와 양아치 무리들이 잔뜩 모여있는 그런 광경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젊은이에 대해서 제가 처음 볼 때보다 그 상태가 더 나빠져 있었습니다. 아마 본인은 이때 뭐 신유의 은사도 나타나고 뭐 그런 얘기할 때입니다. 몸에 뭐 다이아몬드 결정체가 나타나고 금가루가 나타난다고 좋아할 때 말입니다. 그렇게 예언하고 할 때 아마 본인은 능력이 이제 활성화되고 그 나타난다고 아마 좋아했을지 몰라도요. 그 제가 영분별을 통해서 이 젊은이를 바라본 그 모습은요, 처음 볼 때보다 상태가 더 나빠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됩니다. 최소한 아마 두세 개 정도 능력이 아마 믹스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였습니다. 안수받거나 impartation 받아서 그 능력이 본인의 접목되고 활성화되었건 선천적으로 그런 능력이 활성화되었건 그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어쨌든 능력을 사모해서 추종하고 많은 그 능력자들을 추종하고 따르게 되면은요, 그렇게 무분별하게 안수받거나 아니면 impartation 받을 경우는요, 이렇게 그런 능력이 본인하고 연결된다는 것을 여러분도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활성화되게 되면은요, 지금의 상태처럼 나중에 그 잘못된 것을 깨닫더라도요, 지금 이 상태는 그 능력이 끊어지기가 아마 거의 불가능한 그런 상태까지 벌써 가 있다는 것으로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만약에 상태가 더 나빠지면은요, 모선교사 아니면은 만민의 그 사람 배우처럼요, 검은 영체로 아마 보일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요, 정말 끝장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 제가 본 것은요, 어제 그 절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동영상을 그 올렸습니다. 아마 한 시간 이상짜리 동영상을 올린 것으로 압니다. 어, 제가 그 내용을 굳이 볼 필요는 없어 보진 않았습니다. 제목만 보았습니다. 이번 역시 바로 보였습니다. 영적으로 이미 그는요, 귀머리가 된 상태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아무리 크게 소리치고 어떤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알려준다 할지라도 듣지 않는 상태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대화가 되지 않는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 영적 귀머리가 된 상태로 어, 그 젊은이가 지금의 상태가 그렇다는 것을 보여주시더군요. 이렇게 되면은요, 만민의 그 사람이나 모선교사나 이 젊은이도 결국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그 주인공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끝까지 깨닫지 못하고요, 심판대 앞에 갈 때까지도, 아니 그때 가서도 아마 주님께 항변하는 그런 당사자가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별과 영분별조차도 구분을 할 줄 모르면서요, 정작 자신은 분별을 하면, 하고 있으면서도 자신이 영분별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런 사역자들을 많이 만납니다. 현재 유튜브 복음 사역 현장의 사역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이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마 제 메시지를 듣고 있으면은 제가 분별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영분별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마 그렇게 짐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저보고도 영분별을 이렇게 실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분별이라고 우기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분별과 영분별은요, 분명히 다릅니다. 이미 제가 앞 동영상에서 분별과 영분별에 대해서는 상시하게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언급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아니 심판대 앞에 설 때까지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고 착각하며 가는 그런 사역자들이 우리 주위에는 상당히 많다는 것을 여러분도 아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혹의 역사도 허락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제 사명만 다하면 되는 것이고요. 이단과 사이비에 빠지던 잘못된 성령 사역에 미혹되던 결국 그것은요, 본인의 책임인 겁니다. 귀가 막히고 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게 되면요, 어쩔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올바르지 않은 그런 성령 사역자도 주위에 많으니까 안수나 impartation을 함부로 받아서는 안 된다고 그 위험성을 늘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젊은이에 대해서는요, 공개적으로 자꾸 언급할 필요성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채널명은 제가 숨긴 채 그렇게 배려를 하고 이렇게 한 번 정도만 언급했으면 아마 될 걸로 압니다. 더 이상 언급할 필요성조차 없으니까요.
이번 한 번으로 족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여전히 추종할 사람들은 추종하고 열광한 사람들은 아마 열광할 줄로 압니다. 그동안 영분별에서 제가 발표해보자 돌이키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밖에 되지 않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영분별 결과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자주 하지 않는 겁니다. 본인이 판단하고 결정하게 되면은요, 그에 대한 책임도 본인이 지면 됩니다. 안타깝지만 이것이 냉정한 현실입니다. 제 영분별이 틀렸다고 생각하면은요, 계속 아마 그를 추종할 겁니다. 제 영분별이 맞다고 생각하면은요, 빠져나올 줄 압니다. 이것도 들을 귀가 있고 보는 눈이 있는 사람만 아마 해당될 걸로 압니다. 확증 편향적 사고에 빠져 있으면은요, 죽는 줄도 모르고 아마 계속 그곳에 머물러 있을 줄 압니다. 마지막 때는 무엇보다도 미혹에 빠지지 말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이 말씀을 말세에 사는 성도님들은요, 반드시 좌우명으로 삼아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